안녕하세요. 신은성 티비입니다. 자, 우리 몸에 대한 거를 말해보겠습니다. 여기 횡격막이 내려가면서 우리는 숨을 들이마십니다. 이렇게요.
네. 그럴 때는 폐가 어떻게 되나요?
자, 그리고 폐가 부풀어 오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숨을 내쉴 때는요?
숨을 내쉴 때는
횡격
횡격막이 내려 올라가면서 숨,
올라 폐가?
폐가 쪼그라듭니다.
아, 그게 우리가 숨을 쉬는 원리인가요?
네.
그러면 자세히 한번 보여주세요. 숨을 들이마실 때는 어떻게 되나요, 폐가? 자,
자, 이렇게 부풀어 오릅니다.
아, 그러면은 숨을 내쉴 때는요?
이렇게 들어갑니다.
아, 횡격막은 그럴 때 어떻게 되나요?
그럴 때는
횡격막은 위로 올라가나요?
네.
아, 그렇군요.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자, 인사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신은성 티비였습니다.
지금까지
지금까지 신은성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